뭐가 있어? 여기도 뭐가 있어? 나는 키싱구라미 밖에 몰라. 어? 깜짝 물고기도 있고. 아, 재밌다. 저건 좀 엽기적이네. 어, 웃기다 너. 귀여워. 가야 돼. 부동산. 얘는 다 팔렸구나. 가야 돼. 얘네 좀 봐. 조그만한 애들이야. 이제는 물고기도 이쁘네. 날씬한 애들. 길쭉길쭉해. 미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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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뭐지? 붕어인가? 얘는 나 닮아서 통통하구나. 가야 돼. 부동산 가야 돼. 가야 돼. 부동산.